자, 지나가던 시골 아저씨께서 또 <laughs> 이렇게 해놓은 걸 보시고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러시면서, 자, 거름을 또 여섯 포를 주셔서 여기 한 고랑당 한 개씩을 주래요. 한 고랑당 한 개씩을 주고 다시 나중에 관리기 가지고 뒤엎어준다고 하시네요. 땅을. 자, 되게 친절하시죠? 저렇게 거름을 내년에는 30개 정도를 신청을 하래요. 아저씨가 그러면 자기 걸로 해서 해주신다고. 자, 되게 친절하시죠? 자, 여기는 우리 집 지난번에 내 꽃밭. 여기는 핑크핑크 장미인데 엄청나게 예쁜 장미가 필 거예요. 여기에 작년에 심었었는데 아주 예쁘게 꽃을 봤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꽃밭. 요 자리는 제 꽃밭 자리예요. 꽃밭 자리. 요렇게 이제 수선화는 거의 많이 막 빠진 것 같아요. 수선화는 막 빠지고 요렇게 튤립이 피고 있는데 날씨가 차가워졌어. 자, 요렇게 튤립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쁘죠? <laughs> 시골 오면 이 재미로 사는 것 같아요. 자, 핑크 튤립, 노란 튤립이라고 샀는데 핑크 튤립이네요. 이름표에 노란 게 꼽혀 있잖아. 아니면 이름표가 잘못되었다든가. 자, 튤립이 피기도 전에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이렇게 여기는 제 꽃밭자리예요. 여기는 제 꽃밭자리라서 이렇게 하고, 또 지난번에 보여드렸듯이 서양동백은 추워서 꽃이 지고 있어요. 저것도 언니가 준 건데 땅에다 심어야 돼. 되게 추웠나봐 날씨가. 이렇게 예쁘게 애기들도 피어나고 있다가 추워서 그랬나봐. 나중 되면 요 자리도 아주 예쁘게 백리향이 필 거예요. 홍매화도 저렇게 됐다. 오! 세상에 작약 올라왔어요. 여기가 작약이에요. 작약들도 올라오고 있어요. 와, 대박. 너무 좋다. 여기도 무스커리 흰색, 무스커리 흰색이고요. 우리 토순이 토끼. 자, 요쪽에 뒤안으로 쪽, 요것도 여기 목수국이에요. 목수국도 많이 났다. 세상에 일주일 사이에 목수국. 아이고, 이렇게 날라와서 목수국. 목수국이 이만큼 자랐다. 우와, 목수국 자랐고, 이쪽 뒤쪽으로 가면 아이고, 이거 나무도 순이 났어요. 내 발톱 일주일 사이에 이만큼이나 자랐어. 어머 세상에. 진짜 이쪽엔 조금 그늘진 곳이에요. 매발톱, 매발톱, 우와, 매발톱이 다 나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10개 심은 것 같은데.
여덟, 아홉. 하나 어디 갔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수국도 이렇게 나왔어요. 수국. 수국도 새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우와, 여기도 있구나. 10개 다 있어. 여기도 수국이 자라나고 있어. 어머, 수국 새순. 신기 신기. 나온다 나온다. 수국 나온다 나온다. 수국을 요번에 산다고 사놓고는 계산을 안 하고 와버려서. 와, 와, 와. 수국 수국. 얘는 안 나왔는데. 자, 이렇게 나왔어요, 수국. 우와, 여기도 나온다. 수국 여기도 새싹 나와요. 신기하죠? 여기도 수국 나와. 삼잎국화다. 삼잎국화 나왔어요. 짜잔, 삼잎국화가 뿅뿅. 와, 잘 자랐다. <laughs> 너무 신난다. 삼잎국화 나온 거 보세요. 와, 이 아이가 내년 되면은 이 뒤쪽을 다 메워줄 거예요. 와, 신기해. 제가 심었단 말이죠, 요거는. <laughs> 자, 신기합니다. 삼잎국화. 요쪽에 삼잎국화 다 심었고요. 여기도 많이 나왔어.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나왔어. 대박 신기해요. 이런 재미가 있네. 자, 요렇게 삼잎국화가 뾰로롱 뾰로롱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우와, 신기, 신기방기. 어머, 더 심을까봐 너무 좋아. 잘 보이지는 않겠지만 화면에 요렇게 쏭쏭 나왔어. 요렇게 쏭쏭. <laughs> 예쁘다. 요까지 제가 삼잎국화를 쭉 심어놨고요. 와, 쑥도 많이 자랐다. 뒤안에 요 뒷들에 더 많이 자랐다. 쑥 뜯어야겠다. 달래, 지난번에 보여드린 달래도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여기는 씨를 막 그냥 흩어버렸어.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몰라. 부추 여기. 아, 부추래. 이거 뭐지? 달래. 여기도 달래. 얘들은 왜 시들시들하지? 왜 시들시들해? 추워서. 부지깽이도 뿌리만 있으면 산다고 했으니까 이게 물을 안 줘서 그런가 보다. 물 줘야겠다. 부지깽이. 여기도 다 달래예요. 달래. 저 밑에도 달래. 우와, 이 자리에 벌써 풀이 이만큼 자랐어. 여기에도 부지깽이를 심어야겠어. 아, 그냥 뭐야, 삼잎국화를 심어야겠어. 풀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 진짜 좋은데 열매. 숑숑. 응? 이웃집 분이 오셔가지고 괜히 고랑을 해놨네, 힘들게. 오빠, 저걸 해놓으니까 더 힘들어. 골을 타놓으니까. 우, 우, 우.
야, 그거 딱
오, 뭐 있는갑다. 돌 있나 보다. 그러면 섞어지네. 비료, 비료.
그랬어. 어. 야, 얘는 눌러야 돼.
오, 오.
영양도
여기는 이렇게 크록스가 자라나오고 있고요. 여기 자, 작약들 밑에 보이시나요? 이 작약들이 이렇게 자, 작약순들이 뿅뿅 나오고 있어요. 아, 대박 신기. 여기 작약, 이뻐. 작약순들이 나오고 있고, 이 작약꽃이 정말 이쁜 꽃이 펴요. 작년에 얼마나 이뻤는지 몰라. 그리고 여기는 자, 하나 둘 나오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신기해. 여기도 작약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새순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여기도 크록스. 여기도 크록스들이 핑크색 예쁜 꽃들이 피는 크록스들이 이만큼이나 나왔어요. 자, 일주일에 한 번씩 오는데, 이렇게 표시가 날 정도로 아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비비추예요. 비비추. 비비추. 자, 비비추들도 이렇게 뿅뿅 세상에 이렇게 큼직하거든요.
이거 뭐 심으려고 고랑 만들었어?
이렇게 비비추들이 예쁘게 자라나고 있어요. 대박 신기하죠? 자, 비비추. 여기도 크록스 단지예요. 크록스. 응. 군락지 단지가 아니라 여기도 아야 아꼬궁뎅이야. 여기도 비비추들이 한가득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손들면 안 돼. 다 내 거야. 우와, 그것 봐요. 위에다 거름을 줬더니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